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고 우리 동부교회 다음 세대 우리 3040 젊은 가정들과 우리 영아부부터 고등부 친구들 모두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그 기쁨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1997년부터 지금까지 화이팅!
화이팅!
자, 한 차 가득 싣고 와서 또 한 차 가득 싣고 갑니다. 가는 길도 안전하길 바랍니다. 오늘도 같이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아, 여보, 찰옥수수야 사야 돼. 찰옥수수, 와, 와, 뜯었어, 뜯었어.
참외도 좀 사라.
와, 새 거야, 새 거. 옥수수 사자.
강원도 찰옥수수, 복숭아, 감자까지 매입도 합니다. 아이고. 잘 좀 부탁합니다. 수원에서 왔어요. 해찰옥수수. 실수 없나?
이거 씻은 거.
실수 달라.
옥수수.
오케이.
냄새가 그냥.
오, 좋은데?
냄새가 끝내준다.
와.
근데 비싸다. 햇옥수수. 와. 얘들아, 자, 내가 좋아하는 하얀 옥수수.
와.
아빠 제일 큰 거 알. 와.
와, 뜨거.
냄새 끝내. 맛있어요? 어때, 여보? 저 꼭지 있어가지고. 어, 맛있겠어.
좀 국물이 없네. 좀 빡빡하네.
저는 고소한 거보다 단 걸 선호해요.
그냥 이거 아무것도 안 넣었어.
출발! 지다 빨리 집에 가자. 아, 강원도라서 산자락이 너무 좋습니다. 산이 어떻습니까? 몽골몽골. 입체적.
약간 동화토예요.
라파의 들판. 라파의 들판에 유미 유미 축복 주냐, 축복 주냐, 사랑 지나가. 라파의 들판에 노래가 되어줘. 유미 축복 주냐, 사랑 지나가. 우리의 이름에 노래가 되어. 라파의 들판에 좋아요. 참외 먹겠습니다. 참외.
왜 시원해?
와. 해가 져 가네요. 덕평역에서 잠시 왔습니다. 모든 일과가 마치고 저녁 시간이 왔습니다. 아우, 수고 많았어요. 닭갈비도 먹고 뜨겁겠네요. 먹으면 국수 안 먹어. 맛있게 먹읍시다. 우리 가족 오늘 너무 수고 많고 덕평역에서 안녕. 와, 수박 진짜 짱입니다. 다시 먹어보자.
싱싱해.
와, 가자.